아이고.
아쉽다.
<laughs> 너무
아쉬운 거 맞지? 아, 죄송한데 아쉬운 거 맞죠? 우리 그래도 리코 선 한다 했으니까.
아, 너무 너무 아쉽다 진짜. 진짜 제가 일이 진짜 꼭 해보고 싶었거든요.
뭐 솔직히 이렇게 아쉬워하는데.
근데 제가 그거를 이제 린이랑 후야님이랑 함께하면 진짜 기쁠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니까. 아, 그니까.
음, 음,
꼭 꼭 진짜 같이 하고 싶었거든요. 제가
해야겠다, 그치?
음,
때마침 일요일에 일정이 없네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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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도 일요일 일정 없는데?
어? 나도 일요일 일정 없는데?
일요일날 let's go.
아, 일요일 고!
Go.
<laughs> 좋아, 좋아.
<laughs>
일요일 좋지. 일요일. 그러면 시간은 이따가 그 채팅으로 정하는 걸로?
예예예. 제, 자, 지금 제가 방을 한번
응.
고!
파볼게요.
기기기.
뭐야?
진짜 기.
<laughs> 너무 웃겨.
바로 확정 났는데요?
아! <laughs>
<laughs> 이거 왜 웃는 거야, 갑자기?
아, 아 잠깐만, 디코가 생겼어.
아, 너무 웃기네. 김.
삼십 일 일이방이래. 아.
아니, 너무 아쉬워하길래 마음이 좀 아파서 그래서 봤어.
음. 음, 음, 음.
<laughs> 그니까 이거 왜 비방용 이야기예요?
하지마! 하지마!
통화를 통화 제대로 못해서 미안하다는데요? 비방용 이야기인데 통화 제대로 못해서 미안해 라고 하는데요?
맞아, 이게 왜 비방용, 비방용 이야기지, 이게? 그 미안, 미안할 수도 있지, 뭐.
음. 음.
음, 흠.
저희 뭐 숨긴 것도 없고 그, 그대로 읽었습니다.
이거,
예.
하지 말라고!
음.
<laughs>
뭐지? 방송에서 별로 미안해 보이고 싶지 않은 건가?
아니 진짜 미안하니까 미안한 거지. 아무 대화도 안 되는데 내가 안 미안할 수가 있냐고.
글쩍글쩍. 글쩍글쩍.
근데, 음,
아니 아니
어라?
뭐지?
뒷사과?
뒷사가 아니 진짜 진짜 미안하니까
뭐야?
이게 말로만 듣던
그런
근데
뒷사과?
거죠.
아스트리머스도 같이 하자고
음, 글쩍글쩍.
<laughs> 뒷사과는 뭐야?
해보다 크크. 뭐야?
<laughs> 그렇게.
비방용 뒷사과 뭐야 크크크.
뒷사과.
아
뒤에서 사과하기.
아.
진짜. 후야님 나중에 꼭 꼭 이 일을 제가 <laughs> 꼭 돌려받을 거예요.
뒷사과를, 네?
아,
돌려받는다고요?
기대하세요.
뭐를 돌려받는 건데?
돌려받, 돌려받는다고?
아.
돌려주는 게 아니고요? 뭐 돌려받는다고?
전, 전 이제 앞으로 언젠가 언젠가 후야야라고 부르는 날을 만들 거예요.
어.
기대하세요.
아, 반말을 돌려받는데. 어, 반말 베풀을 거래.
아,
음.
아, 돌려줄 거예요.
네, 유즈하 리코님.
돌려줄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아.
스트리머 유즈하 리코님 잘 알아들었습니다.
네.
아, 역시 어, 이렇게 선을 아, 안타깝네.
<laughs>
아.
아, 이거 봐. <laughs> 들었다, 이거.
뭐야?
후야님 그러지 말아주세요.
리코만 반말하고 후야님은 그대로.
너무 선거진 기분이에요.
뭐라고?
아, 운다, 울어.
<gasps> 아, 눅눅해졌어요.
어떡해.
리나 그렇게 웃지 마.
예?
너 또 쯔 <laughs> 하고 웃었지.
안 웃을게요.
아니, 아니, 안 웃을게요 하니까 진짜 안 웃는 건 또 뭔데?
<laughs>
<laughs>
음.
로봇이냐고, 진짜로. 왜 입력한 대로 움직이냐고.
<laughs> 안 웃어봤는데 혹시 괜찮을까요?
너는 다 식은 거 먹어라.
뭐야?
그래요.
아니, 진짜 안 웃었네,
어, 울지 마라.
그렇대.
이걸.
어, 오케이, 오케이.